자비하신 하느님, 그 사람 하는 일이 힘겨워도 언제나 활기차게 살아가도록 인도하소서. 다른 사람의 맘에 사랑만 가득하게 채우도록 마음 따뜻한 사람으로 서 있게 지켜주소서.
그리고 그 사람이 나를 볼 때에 자랑스럽게 여기도록, 제가 흔들림이 없도록 도와주소서.
오, 그대여, 나는 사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여기 있는 거죠. 오, 그대여, 저의 기도가 들리시나요? 그 사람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그 사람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사랑이신 하느님, 세상이 그 사람을 괴롭혀도 당신이 부여하신 큰 뜻 깨닫고 웃게 하소서. 사람에 사로잡혀 가끔은 당신 보지 못할 때도 무심코 듣는 발걸음이 당신께 가게 하소서.
그리고 그 사람 다시 만나는 날.
안녕하세요. 김효준 레오 신부님의 오늘 영명축일을 맞이하여 본당 형제 자매님들 함께 축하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예수님과 성모님께 감사드립니다. 주임 신부님, 축일을 본당 형제님과 함께 축하드립니다. 신부님, 저희 본당에 부임하신 첫 강론 시간부터 오늘 강론까지 한 번도 빠짐없이 신자들에게 웃음의 향기로 시작하시고 나면 성전 가득히 행복이 넘치는 웃음꽃이 피어나죠.
저희도 모르게 TV 프로그램 웃으면 복이하여 본 것 같은 그 성전의 신자들은 행복해합니다. 그리고 그날의 복음 말씀과 행복의 웃음의 열매가 강론 줄거리가 되어 오늘 우리는 그때서야 복음의 강론을 깊이 이해합니다. 이기영 베드로 주교님께서 주임 신부님을 신앙교육원에 10년 근무하게 하신 그 깊은 뜻을 이제야 이해하였습니다. 웃음과 행복의 보물을 신앙교육원 학생들에게 전파하시게 하신 것으로 생각합니다. 신앙교육원은 2년 교육과정으로 짧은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는 곳입니다. 학생들에게는 바쁜 일정에 교실 분위기는 항상 긴장감이 흐르죠. 교실 분위기를 웃음과 행복 주는 신부님이 필요하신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주교님께서는 10년을 주임 신부님께 신앙교육원을 맡기신 것으로 봅니다. 신앙교육원 학생들은 또한 행복해 하였습니다. 신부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지금까지 웃음 가득한 모습, 행복의 보물섬을 오래오래 저희 본당에 뿌려주십시오. 신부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사랑하는 우리 본당 신부님 영명축일 축하드립니다. 저희들 항상 신부님 저희들 기도 안에 함께합니다. 우리 본당 언제나 화이팅입니다. 신부님 사랑합니다.
신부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김효준 레오 신부님 축일을 축하드립니다. 신부님 사랑합니다. 신부님 행복하세요.
누가 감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떼어놓을 수 있겠습니까? 로마서 8장 35절. 누가 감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떼어놓을 수 있겠습니까? 로마서 8장 35절.
김효준 레오 신부님
신부님
축일 축하드려요. 신부님 축일 축하드려요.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외방선교회, 멕시코에 있는 한국외방선교회 김형준 바오로 신부라고 합니다. 지난번에 본당 풍동성당이죠. 풍동성당 홍보문과장님으로부터 본당 신부님이신 김효준 레오 신부님의 영명축일 때문에 무엇을 하시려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영명축일의 축하 메시지를 보내달라는 부탁을 받고 정말 본당 신부님의 영명축일이 언제인지 까맣게 잊고 있다가 이렇게 부랴부랴 축하 영상을 보냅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신부님 항상 건강하시고 영육간에 건강하시고 주님 안에서 건강한 모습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레오 신부님. 신부님의 영명 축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신부님 축일 축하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으로 영상 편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신부님과 함께한 지난 8개월을 되돌아보면서 신부님께 정말로 감사하고 많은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신부님께서 보여주신 하느님의 사랑과 자비하심을 저도 사제로서 살아가는 첫 해에 많은 가르침을 받고 정말로 보람차고 감사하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부님 앞으로도 건강하시고 내년까지도 본당에 남아 계시면서 함께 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신부님의 다시 한번 신부님의 영명축일을 축하드리면서 신부님의 영육간의 건강을 위해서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신부님 사랑합니다.
너만을 위해서 난 세상 모든 걸 다 안겨주지
아름다운 밤 보내시고 제가 건강을 외치면 여러분들은 대치며
너를 위해서 너만을 위해서 난 세상 모든 걸 다 안겨주지 못하지만
난 너에게만 이제 약속할게.
오직 너를 위한 내 될게. It's only for you, just wanna be for you. 넌 그렇게 지금 모습 그대로 내 곁에 있으면 돼.
난 다시 태어나도
영원히 너만 바라볼게.